속초를 가는 날인데요. 우리는 어딜 가고 있나요?
차 빌리러. <laughs> 우린 차가 없이 뚜벅이니까
<laughs> 저희는 뚜벅이 부부라서 자동차를 픽업하러 갑니다.
힘차게 뚜벅뚜벅 걸어갑시다.
날씨가 좋습니다.
아? 날씨 요정님이랑 같이 가서 그럴까?
<laughs> 제가 좀 날씨 요정이죠.
<laughs> 거의 다 왔다.
일 박 이 일 가는데 왜 이렇게 짐이 많아요?
촬영
남자는 원래 팬티만 들고 간다 그러던데.
원래 몸만 가긴 하는데 촬영할 게 많아서
<laughs>
가는 게 꼭 학생 같네요. 오늘 완전 무장하고 왔어.
좀 어려 보여요?
<laughs>
나 약간 히말라야 등산하는 애 같아?
아니, 새학기 등교하는 애 같아. <laughs> 히말라야 그러고 갔다간 죽어.
<laughs> 네, 짐 어때?
<laughs> 귀엽네.
이 정도면은 단출하지? 일 박 이 일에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지? 가는 길 설산 진짜 너무 멋있다. 아, 대박. 속초 도착! 나 방금 내 전국 노래자랑 같지 않았어? 전국!
어디야?
오른쪽! 함가네 생선구이 도착!
생선구이 먹으러. <laughs>
출발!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과연 배가 너무 고파요.
맛집 일려나? 그러니까 진짜 배고프다.
속초 첫 끼.
찾기.
집 반찬 느낌이야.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? 잘 먹겠습니다. 아주 통통합니다.
음,
쌀밥에 밥이 반찬이 최고야.
음, 더 맛있어.
우와.
꼴락이.
우와. 배가 차는 게 느껴져.
음, 아직 이 볼락이 남았다고.
고등어야?
이거 볼락 아니야?
그거 고등어인데? 꼴랑은 방금 자기가 다 먹었어.
아, 그게 볼락이었어?
어. <laughs> 쏘라노 도착했습니다.
어, 얘가 볼락인 줄 알았네.
스타벅스 카페인 충전이 시급해서 커피 사러 갑니다. 둘 다 오느라 지쳤어요. 이제 숙소로 올라갑니다. 쏘라노 숙소. 오, 인테리어 너무 예뻐. 여기 이렇게 바 테이블처럼 되어 있으니까 되게 포인트가 다르네. 주방이랑 침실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공간 분리 되게 잘 해놨다 여기. 오, 너무 깔끔해. 대박. 이 바 테이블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? 그리고 여긴 주방.
얘는 폼인가?
주방 전자레인지가 있네요.
오, 체크아웃이나 이런 것도 그냥 셀프로 다 할 수 있구나.
와.
화장 주문도 할 수 있네.
여기는 욕실. 인테리어가 아주 새삥입니다. 새삥. 깔끔해 깔끔해.
여기가 싹 리모델링이 됐나 봐.
신났어요? 신날 때 나오는 춤 보여줘.
텐션 올려!
<laughs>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? 응?
나 상남자야.
어, 내 손 거부했어 지금?
아니. <laughs>
<laughs> 어서오세요. 아, 이제 좀 힐링하는 것 같네. <laughs> 좋아. 무중력 상태가 된 것 같아. 아, 좋다. 일어설 수 없어. 무서워. 시작. 자기 잘 보신다.
네,
준비 중, 준비 중.
이거 좋아, 자기야.
짜라란. 케이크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?
<laughs> 자기가 오늘 생일이니까 좋아하는 케이크와 소주 좋아하는 한 가지.
완벽!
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?
사랑하는 와이프 초 없고 소주 생일 축하합니다.
너무 좋아. <laughs> 오!
만취의 밤
오늘은 만취다. 아, 나 이거 봐볼래. 귀여워. 짠. 짠짠짠짠짠. 음.
드셔보시죠.
음. 음.
먹방.
조금씩 더. 아니, 자기야.
응.
처음 본 잠옷이다.
호텔 온다고 하나 장만했지.
<laughs> 아니, 뭐 나보다 이렇게 더 잘 챙겨와. <laughs> 난 집에서 지금 이따만 옷 이렇게 입고 왔는데.
원래 이런 감성을 좋아합니다.
<laughs> 진짜.
와인잔에 소주 감성.
<laughs> 감성 좋아하는 남편 어떤가요? <laughs> 예쁘다.
음, 예쁘지?
어, 예뻐. 보는 재미가 있어, 아주.
응.
훈훈하구만.
회의 김말이. 이런 감성.
<laughs> 그게 무슨 감성이야. 예쁘네. 탐나네, 이거. 나한테도 맞겠는데, 사이즈? 조금 와이드하게 입으면?
또 건조기 돌리려 그러지. 건조기 돌려서 자기 옷 다 만들고.
아니야. 조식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. 예, 밥 먹으러 갈 때가 제일 행복하죠? 굉장히 들뜬 발걸음이네. 아, 커피 마시고 싶어.
커피를 안 마셔도 이 정도 나오는 피셔!
<laughs> 쏘라노는 진짜 동이 이게 엄청 길다.
연결돼 있어서 편하긴 하다.
거의 끝과 끝을 지금 갔다 오면은 걷기 운동 끝! 밥 먹고 오면 소화시키겠는데?
여기는 샐러드 존입니다. 면 요리가 준비되어 있어요. 와우. 오뎅 어묵과 아침에 따뜻한 국물 먹기 좋을 것 같고 김치도 이렇게 배치되어 있네요. 맛있겠다. 로봇이가 왔어요.
어, 만들어줘야지. 빈접시.
빈 접시를 달라고 합니다. 오. 퇴실 준비. 속전 속결.
와, 바다다. 너무 좋다.
바다다.
날씨 너무 좋다. 안 추워. 자긴 더울 것 같은데?
아니, 딱 좋은데?
너무 예뻐.
다시 온 기분이 어떻습니까?
추억도 생각나고 좋구만.
좋구만, 좋구만.
자기야, 생일 축하해. 생 축.
<laughs> 고마워. 네. 조심해, 신발 젖어. 그러다가 갑자기 훅. 아, 너무 예쁘다, 바다. 으아, 무서워. 과연 무슨 영상을 건질라고 저렇게 열정적으로 찍는 걸까요?
올라가. <laughs> 어, 뭐야, 왜 전화했어?
나 뭐로 저장해놨어, 그림?
그림? 사진. 예쁜 걸로 해놨지.
오, 예쁜 거 해놨네.
텍스트도 이렇게 특별하게 해놨어. 자기는 나 어떻게 해놨는데?
나?
뭐.
걸어봐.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
너무 귀엽지 않아?
<laughs> 듀운 보신 분.
개찌렁이 지금 피하는 중이야?
위험해.
<laughs>
꾸러기 수비대 알아?
어, 말 당연히 알지.
그 똘기덩이 뭐지? 따따라라라라라 프랑고 요롱이 마초 미미 거기에 유니콘 나오잖아.
자추미 이사오미. 예, 천사의 비.
마지막에 그 그걸로 끝난단 말이야, 항상 피날레.
<laughs> 아까 그 해 보고 지금 그거 한 거야.
전사의 빔 <laughs> 밑에서부터 이렇게 빔이 나온다.
단전에서 올라오는 만화 재밌게 봤나봐.
그거 맞고 이제 항상 악당이 죽었다.
전사의 빛. 이거 아시는 분 계신가요? 나 이걸로 십이 간지 외웠었는데. 자기 미미띠야?
어, 나 미미띠.
나 마초띠.
자기 마초띠?
어, 나 마초야, 자기야.
<laughs>
나 마초녀야.
나 미미남인데. <laughs>
미미남 왜 이렇게 어울리냐? 어, 미남?
어, 그러네. 미미남.
<laughs>
곱하기 이야, 미미남.
차가 막혀서 지금 돌아방스 되고 있는 중.
닥터 스트레인지 같이.
<laughs> 오, 자유자재로 아주 핸들을 조종하고 있구만. 오, 오, 예술적인 코너링.
이게.
자기가 어렸을 때 왜 만화를 많이 봤는지 알겠어. 장시간 운전을 이렇게 재밌게 하다니. <laughs> 오, 코너링!
아, 너무 오버했다.
참 심심하지 않게 해줘.
지금 잠와서 그래.
<laughs>